어, 김광현입니다. 그, 저희 어, 제칠 회 감사인 워크숍을 계기로 해서 이렇게 전국적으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저희들 저, 양해 말씀 부탁드릴 것은 준비 관계로 해서 한 십 분 늦게 시작을 했죠. 어, 널리 양해해 주시고요. 어, 저희 그 행사가 금년에 들어와서 다른 행사하고 마찬가지로 어, 전에 없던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해서 지금 오프라인에서 만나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행사가 이루어지고 있죠. 어, 저희 두 번째 행사입니다. 유월 달에 어, 행사를 온라인을 했었는데 이번에 또 온라인을 하게 됐습니다. 어, 저희 그, 어, 자료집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만 저희 그 최근 이 사 년간의 회계개혁 추진이 어, 아주 진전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영리 기업 부문 중심으로 어, 되어 있어서 우리 사회가 진정한 선진 사회로 되기 위해서는 어, 비영리 부문의 그 다른 또 한 측면이 있죠. 그 회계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어, 노력해야 되겠다. 그런 관점입니다. 어, 최근 그 두 달 전입니까? 어, 삼 개월 전에 정의기억연대 사태가 발생해서 어, 전국적으로 사회 각층에서 어, 공분, 어, 분노와 반, 반성이 또 어, 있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걸 효과적으로 어, 뭔가를 우리가 보완해야 되지 않느냐, 어, 여러 세미나도 있었던 걸로 압니다. 저희는 이번에 보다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어, 저희가 그 입법적 대책 그리고 행정적 대책을 함께 고려해 보도록 하자. 그래서 실효성 있게 잘 그 수렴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에서 이번 행사를 어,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어, 뭐 대주제가 지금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 그 현수막에서 보고 계십니다만은 비영리 공공부문의 회계와 공시 관련 현실적 대책이라고 제목을 했고, 이 주제를 어, 저희들 그 다시 두 가지 세부 주제로 나누어서 어, 회계와 감사를 중심으로 입법적 측면을 주로 다루고, 그리고 현실에서는 이제 세무 측면이 또 비영리 법인에는 많죠. 그래서 어, 세무와 공시 측면은 행정적인 측면을 어, 주안점으로 해서, 앞에는 어, 법률 그, 어, 일부 위임 명령도 포함이 되겠습니다만은 입법적 측면을 다루고, 어, 뒤에 두 번째 주제에서는 이제 명령, 어, 시행령과 시행 규칙으로 구체적인 서식까지도 어, 터치하는 쪽으로 저희들이 어, 기획을 했습니다. 아무쪼록 그, 어, 국내 환경이 아주 변화가 심합니다. 투명한 회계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올바른 선진국이 되는데 기여하기 위해서 저희들 어, 역시 비영리 단체에 한, 어, 속하고 있는데 비영리 전문가 어, 시민단체로서 준비한 행사에 전국에서 많이 참여해 주고 계십니다. 저희 어, 신청, 사전 신청을 보니까 한 이백삼십여 분이 신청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관심들이 높으신 것 같고요. 오늘 행사 어, 그 주최자로서 어, 협조를 해주신, 후원해주신 한국공인회계사회 지금 어, 회장님 그 인사 말씀도 있겠습니다만, 그 축사가 이어지겠습니다만, 오늘 와주신 어, 네 분께 감사드리고, 또 어, 현장에 그 오시는 거를 자꾸 제한하는 우리 사회 현상 차원에서 어, 이걸 십 인 이내로만 행사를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많이 억제를, 어, 오시지 못하게 억제를 했습니다. 음, 공동대표님, 어, 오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자, 그 저희 인사 말씀을 어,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